한때는 살아있는 신으로 추앙받으며 일본인을 전쟁터로 밀어넣었던 천황. 그런데 백오십 년 전만 해도 대부분의 일본 국민들은 천황의 존재조차 몰랐습니다. 사실 일본에서 천황은 근대 이전, 메이지 유신 전까지만 해도 대다수 백성들에게는 있으나 마나한 존재였습니다. 별 의미가 없었던 거죠. 고대에는 혈육 간의 권력투쟁이 끊이질 않았고 이로 인해 자살하거나 암살, 변사를 당하기도 했으며 폐위당하거나 강제로 왕위를 물려줘야 했던 천황도 있었습니다. 오늘은 일본의 군사정권인 막부가 붕괴되고 메이지 유신을 통해 천황의 존재가 어떻게 부각됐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중세에 와서 고려 무신정권처럼 무사들이 정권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십이 세기 말에 가마쿠라 막부가, 십사 세기 중반에는 무로마치 막부가 탄생하면서 천황은 사실상 정치적 실권을 잃었습니다. 십칠 세기 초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정권을 잡은 후에는 천황이란 존재는 사라질 위기까지 갑니다. 도쿠가와의 수입에 비해 천황의 잔고 수준은 초라했습니다. 천황의 수입은 일개 번의 지방 영주의 수입보다 낮아서 생계를 위해 황실의 보물을 교토의 시장에 내다 팔기도 했습니다. 이런 현실을 막부는 알고도 모른 채 했고, 천황이 정치적으로 움직이려는 낌새가 보이면 협박을 하거나 가차없이 보복했습니다. 이런 시대에 대부분의 농민과 민중들은 자기 지역의 영주만을 신경 쓰며 살아갔고, 천황의 존재를 굳이 알 필요도 없었고 중요하지도 않았고 그냥 그래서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알아야 하는 때가 왔습니다. 일본은 중국이 영국의 침략으로 종이호랑이로 전락했다는 소식을 접하고 충격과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이 시기에 막부를 타도하려는 움직임을 보였던 하급 무사들은 명분을 찾기 위해 천황을 정치적으로 이용합니다. 우리가 지난날 역사 속에서도 알 수 있듯이 전쟁을 하거나 혁명을 하거나 개혁을 할 때 명분이 없으면 반드시 실패했습니다. 성공하더라도 바로 또 다른 세력의 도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천황을 다마라는 자기들만의 암호로 부르며 서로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기 위해 뻔질나게 천황을 찾아 교토를 들락날락 거렸습니다. 그리고 내세운 것이 바로 존왕 양이입니다. 그러나 당시 천황은 막부를 무력으로 타도하는 것을 반대합니다. 그래서 하층 무사들은 메이지 유신 직전 그를 독살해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사진 속의 인물인 메이지 천황을 내세워 혁명에 성공합니다. 막부를 타도하고 천황 중심의 신정부가 수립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때까지도 천황은 일반 백성들에게는 그저 무관심의 대상이었습니다. 정권을 잡은 하급 무사 세력은 자신들의 유일한 명분이자 권력의 기반인 천황의 대대적인 마케팅을 시작합니다. 일본은 천황을 텐노라고 부르는데 일본이 이 차 세계대전에서 패망하기 전까지는 천황은 살아있는 신으로 여겼습니다. 메이지 유신을 주도한 하급 무사 세력이 이 천황을 살아있는 신으로 신격화해 나간 것입니다. 집권 세력들은 메이지 천황에게 전국 각지를 순행하게 하고 곳곳에서 천황의 군대 사열식을 거행했습니다. 천황이 방문하는 지역은 미리 주민들을 동원해 도로와 다리를 보수하게 했고 음식 마련 및 행사 등의 비용은 주민이 부담해야 했습니다. 과연 주민들은 천황을 반겼을까요? 아닙니다. 당장 생계가 빠듯한 백성들에게 갑툭튀한 천황에 대한 반응은 냉담했고 성가신 존재였습니다. 길거리에 천황 행차를 마중 나온 사람들도 예상보다 훨씬 적었고 멀뚱멀뚱 서서 바라보거나 예를 갖출 생각조차 하지 않는 사람이 부지기수였다고 합니다. 이런 민중들의 싸늘한 반응에 천황을 앞세운 새로운 정부의 권력자들은 적지 않게 당황합니다. 그들은 전국의 학교에 천황의 사진을 걸어놓게 하고 이미 폐지되었던 황실의 각종 행사를 부활시켜 성대하게 치렀습니다. 그리고 불교를 탄압하고 신도를 적극 장려하여 천황을 신격화하는 데 몰두합니다. 그리고 최종 결정판인 천황에게 충성심을 강요하는 교육 칙어가 공포되고 전국의 학교에서 의무적으로 암송하게 했습니다. 이것은 민족 말살 통치기에 일제가 조선인에게 일본 천황의 신하된 백성으로서 충성심을 세뇌시키기 위해 외우게 한 맹세인 황국 신민 서사와 같은 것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오사카의 모리토모 학원 유치원에서 강당에 욱일기를 걸고 뜻도 모르는 아이들에게 앞서 언급했던 교육칙어를 암송하게 하는 행동을 해 물의를 일으킨 적도 있습니다. 여튼 이런 메이지 유신 이후 천황의 신격화는 이십 세기에 들어서 일반 민중들이 천황의 이름으로 일본 제국의 성스러운 전쟁을 수행하는 역할을 합니다. 천팔백구십팔 년 히로히토 천황이 위독했을 때 건강이 회복될 때까지 일억의 일본인은 근신하자는 일억 총자숙을 실행하여 신문들은 매일같이 그의 혈압과 맥박 등을 전하는 고정란을 설치하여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아키히토 천황의 황태자가 민간 여성 외교관과 결혼한다는 발표가 나자 아사히 신문의 일면 제목이 황태자 전하 감축드리옵니다였고 티비 앞에서 이 발표를 보며 감격하는 일본인의 표정이 전 세계에 소개된 적도 있습니다. 정치에서 천황의 위력이 사라진 것은 분명하지만 일본 사회가 큰 혼란에 처한다던가 십구 세기 말처럼 외세의 위협이 고조되는 상황이 오거나 일부 정치 세력이 필요에 의해 이런 상황을 선동하는 때가 온다면 천황이 일본 사회의 불평을 잠재우고 통합을 위해 재등장할 가능성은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천황은 여전히 일본인들의 마음속에 신으로 살아있고 신앙이기 때문입니다.